안녕하세요, 월튜브의 월터입니다. 최근 아이폰 11, 11pro 발매와 함께 한국에서도 정식으로 애플케어 플러스가 발매되었는데요. 제 여자친구가 아이폰 11을 구입하면서 SKT에서 나온 T 아이폰 케어와 애플케어 플러스를 놓고 비교를 하다가 결국 애플케어 플러스를 구입하기로 결심을 했는데, 오프라인, 즉 가로수길에 있는 애플스토어 말고 어디서 이 애플케어 플러스를 구입할 수 있는지 검색을 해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최신 아이폰을 구매하시고 저와 비슷한 의문점이 생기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애플 지원센터에 직접 문의해보고 확인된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넘어가시죠. 일단 오프라인 방문이 제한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온라인이나 유선으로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애플 지원센터에 문의한 내용을 토대로 전화 상담을 받았고 해당하는 안내 메일도 함께 받았습니다. 아이폰 설정에서 일반 정보 탭을 클릭합니다. 거기서 제공되는 애플케어플러스 보증 추가하기를 누르고 화면 지침에 따라 애플케어 플러스를 선택하고 구입하면 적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아이폰 11 설정창에서는 해당 문구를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애플 지원에서 답변으로 받은 이메일을 참고했었는데 아마 아직 도입 초기라서 혼선이 있는 듯 합니다. 결국 080-333-4000번으로 전화를 걸어서 유선상으로 기기를 점검하고 카드를 이용해서 제품을 구입했습니다. 계좌이체, 신용카드 두 가지 방법으로 구입이 가능하다고 안내를 받았고요. 애플케어 플러스를 결제하고 보통 하루에서 이틀 안에 승인이 완료되어 아이폰 설정, 일반, 보증 부분에 애플케어 플러스가 활성화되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기기를 구입하고 60일 이내에 애플케어 플러스를 가입해야 된다는 건 모두 알고 계시죠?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댓글, 구독 하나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2분 나올까? 영상이? 2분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네.